안녕하세요. 저는 음성 땅의 정령 씨앗이라고 해요. 오늘은 음성의 농축산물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음성은 비옥한 땅과 깨끗한 물을 가진 청정지역이에요. 그래서 음성에서 자라나는 농축산물은 신선하고 아주 좋은 재료이죠. 음성의 대표적인 특산물과 농축산물은 화훼, 인삼, 수박, 쌀, 복숭아, 고추 등이 있고 그 외에 사과, 고구마, 체리 등이 있죠. 그 중에서도 저희는 고구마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음성 고구마야, 너에 대해 알려주겠니?
알겠어. 안녕하세요. 저는 음성에서 자라나는 고구마예요. 저희는 밤 고구마와 꿀 고구마로 두 가지 품종으로 자라나고 있어요. 밤 고구마는 구수한 맛과 달달한 맛이 있고 꿀 고구마는 단맛만이 올라온 맛이어서 서로 다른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저희는 오월에 심어서 팔월 이후에 수확하고 변비 해소, 고혈압 예방, 시력 강화, 다이어트, 노화 예방, 피부 미용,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요. 그리고 상온 저장고에서 숙성 과정을 거쳐 저희를 키우신 분들이 하나하나 손으로 선별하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희를 보관하려면 신문지에 싸서 실온 보관해야 돼요.
음성 고구마야? 수고했어. 음성 고구마에 대해 알아봤으니 직접 사서 먹어봐야겠죠? 언택트 시대, 직접 사러 가기 불안하시죠? 저희는 음성장터라는 사이트를 이용해 볼 거예요. 음성장터는 음성에서 생산하는 농산물 직거래 사이트예요. 음성장터에서 고구마를 검색하고 먹고 싶은 고구마를 클릭하고 구매하기를 누르면 음성고구마가 산지 직송으로 여러분들 집 앞으로 온답니다. 지금은 수확철이 아니라 품절이지만 오월에 수확하여 팔월 이후에 판매해요. 그럼 맛있는 음성고구마로 요리를 해봐야겠죠? 고구마 이색 요리로는 고구마 샌드위치, 고구마 쿠키, 고구마 스프레드 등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먹어보고 싶은 음성고구마, 여러분들도 음성고구마로 맛있게 즐겨보아요.